야, 시작!
만드는 과정도 해줘요.
다 만들었어.
그렇지만 자, 잘 만드는 과정도
저는 이제 그
큐했어?
해주세요.
여성들은 이제 걔는 우유를 좋아한다고 하루에 막 아홉 번 먹었다고
잘하고 있어.
아유, 오늘 데모스는 없앴고 이제
하더라고요. 안 끊어지고.
아니, 그러니까 이제 저 위에서도 먹어요.
메탈스톤을 찾기 어려울 거예요. 이제 우리
오,
잘했어.
천하무적의 미래.
근데 어, 지금 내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집에서 내가 이렇게 챙겨주는 게 아니고
아니, 뭔 일이요? 내가 돌아왔다.
음,
아니, 메노사가 돌아왔다.
갖다가 먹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안 먹잖아.
모두 첫 공격!
그러니까 내가 억지로 뭐 애한테 먹일 수 없고 하니까 좀 시기가 지나니까는 근데 그 얘기가 내가 그래서 너 백칠십 넘는데 먹는다고 하는데 넘는지 모르겠어.
어둠의 힘이여, 나의 힘을 미꾸라지 공격! 상어 공격! 으, 아니 이럴 수가. 어, 백만원! 너 무슨 짓을 벌였냐?
근데 애들도 우유를 잘 먹더라고요.
이 칼을 찾아. 아니, 그 전설에 나오는
음, 맞아.
그러니까 키로 천만 있고
그 칼! 아니, 어떻게?
음.
참 우유 먹어요, 보면.
물러야.
아니요, 다은이 보다가
아니면 이건 나의 승리일 것이다.
우유만 약간 조금 저기 좀 더 좋은 걸로 해서 먹으라고 하는데.
응. 모두 모두 전전하시 바란다.
그래도 영양이 있나 보더라고요, 먹으면.
예.
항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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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공모함
어떤 사람이 요즘 또 뭐, 뭐 소를 워낙 그런 거 많이 약을 먹이다 보니까 많이 먹이지 말라 하는 사람도
하민아, 매운 국수 먹을까?
네.
음,
있고 또 어떤 사람 아니 아니다 그래도 먹어야 된다 말고 사람
모두 공격한다.
음. 이게 자기 몸이
공격!
하빈이 촬영 잘해서 점수 두 개 더 줬어.
받아들일 수 있나 보더라고요.
네, 맞아. 뭐
더 잘했어.
으아!
아는 사람도 안 하고 단백질이다 보니까 그 소화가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고.
미사일 공격이다.
음.
하빈이는 잘 놀고 있어서 점수 두 개 더 들어갔어.
어?
두 개 더. 와, 촬영 잘하고 있어.
미꾸라지 공격!
아, 좋아. 점수 막 올라간다. 어, 올라가고 있어, 점수 막.
홍감독.
잘 놀잖아, 얘.
이제 나이 났습니다.
<laughs>
우와! 으, 으, 으아! 안 돼!
야, 엄마.
으아!
어제 집에서 엄마도 저녁 때는 옷 따라서 가서 서울은 내가 물놀이 놀았어요.
우와! 아, 아니, 레이저보가 고장났다.
아, 물놀이.
우와!
내가 와서 샤워시키고 보자마자 아까워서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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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안 돼! 으아! 빠바! 으아! 아, 도망가! 안 돼! 사람 살려! 제발 살려주세요! 으아! 오!
네, 따라서
우와! 음, 한심한 것들이!
안 먹어요?
아니, 하빈이가 한 번만, 한 번만 떨어져서 어차피 싫어.
음, 이 승리는 나의 것이다! 하하하하, 모두 한번 하는 게 좋을 것이다!
맛있다. 밖에서 자르지 마. 한 번만, 한
지은이보다 더 잘하는
미사일
번만, 한 번만.
거야.
포발사입니다. 우와. 우와.
너무만. 엄마 밥에다가 해.
으, 너무 강하고.
어, 숟가락으로 먹으네. 하빈이는 삼겹살 먹더라도 비계를 안 먹어.
그렇다면.
아, 참.
음, 엄마도 안 먹는데. 거기 사람 없잖아.
어, 뭐야, 왜 대포?
다 빼서 목살이야, 이거 목살.
음,
나도 비계는 못 먹어.
응.
으, 너무 강하고.
안 먹더라고요, 정상은.
하나 밥 먹어요.
도대체 이런 걸 언제 죽이?
이제 토마토만 먹어요.
근데 지혜가 비계를 먹고 그 닭
응.
음, 아니, 으, 으,
하나씩도 그 닭백숙 하면은 닭 껍질 뭐
응.
으아!
뭐 그러면은 그냥 이제 지인이 막 갑자기 먹더라고.
예. 음.
우리가 구합니다.
그래가지고, 아이고, 삼겹살 뭐, 볶음밥 그러더니 밥 잘 먹으면 좋다.
우리 전투를 이긴다. 으, 올라왔다. 고맙도다. 으, 쿨러 쿨러. 강이가.
골고루 먹어. 근데 하중이는 또 골고루 잘 먹어.
음, 고맙도다. 이야.
김치도 잘 먹고,
으아, 으아, 음,
오향이에요. 오향.
<laughs> 오열이라고. 하중이가 오열이라고.
으아.
하중이 오열이야?
아니,
으아.
이리 와.
이제 하중, 하중이 엄마가 오열.
하중이 이 육수 먹을 거야?
음.
이리 와.
오열이라고.
아니.
여기 오열.
자, 이제 촬영 끝.
이리 와 빨리.
자, 이제 촬영 끝.
오열같이 끝나야 돼.
같은 거 할
이걸요.
빨리 시작해야 돼, 촬영.
거야. 알겠지? 엄마.